자, 당기면 당길수록 그냥 묶여요. 그대로 이렇게 묶입니다. 스토퍼처럼 딱 고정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사용하기도 아주 좋아요. 배낭을 걸으셔도 되고 이렇게 가방을 걸어줘도 되고 간단하게 걸 수 있는 이런 방법입니다. 이렇게 고리를 이용해서 하면 바로 예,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, 이런 거. 여러분 안녕하세요, 투덜입니다. 오랜만에 또 매듭 비스무리한 거 좀 가르쳐 드리려고 이렇게 잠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얼굴이 지저분하죠? 지금 아침이에요. 캠핑하고. <laughs> 자, 우리가 캠핑을 가서든 아니면 또 집에서든 간에 물건을 묶을 일이 있잖아요. 만약에 이런 담요가 있다. 예, 담요가 있다고 볼게요 한번. 자, 이런 걸 이렇게 돌돌 말아서 묶을 일이 있잖아요. 묶을 일이 있는데 만약에 집에 이런 뭐 버클이 달린 이런 이런 게 있다면은 이렇게 뭐 간단하게 묶을 수 있겠죠. 이런 버클이 있다면. 근데 이런 버클이 이런 게 없을 경우에 또 우리가 있을 수 있잖아요. 네, 그래서 이럴 때 간단하게 그냥 끈을 이용해서 묶는 방법도 있고, 또 오늘 가르쳐 드릴 거는 자, 이런 토글, 나무 막대죠. 한마디로 이렇게 뭐 우리가 캠핑 다니면 나뭇가지 이런 거 그냥 잘라서 만드시면 돼요. 만들고 이렇게 뭐 맥가이버 칼 갖고 가, 같은 거 갖고 다니시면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구멍 하나만 뚫으셔서 이런 토글을 만들어 가지고 사용하시면 아주 편하게 묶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걸 한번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. 버클은 없고 이런 그냥 끈이 하나 있다고 생각을 할게요. 이거는 이제 Canadian Jam Knot라는 매듭인데, 일단 요거 하나 먼저 가르쳐 드리고 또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은 한쪽 끝을 이렇게 좀 약간 당기기 편하게 이런 고리를 하나 만들어서 묶어 주시고요. 그리고 여기에 그냥 이렇게 또 링을 하나 만들어 주는 거예요. 끝난 겁니다. 이렇게 링을 하나 만들어 주면 돼요. 이걸 묶을 때 방금 만들어 놓은 링 안으로 이 끝을 넣어 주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당겨줍니다. 자, 당겨줍니다. 이렇게. 예. 그럼 바로 이렇게 그냥 풀리지 않는 이런 매듭이 돼요. 이게 이제 Canadian Jam Knot라는 노트인데, 요거는 이제 뭐 막대도 없고 그럴 때 그냥 간편하게 쓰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. 풀으실 때는 요거 좀 전에 만들어 놓은 요 링 있잖아요. 손잡이 같은 거, 요걸 풀어주시면 돼요. 조일 때는 이거 이렇게 조이시고요. 예. 단단하게 묶입니다. 요것도. 그리고 풀으실 때는 요 이렇게 풀려요. 자, 자, 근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. <laughs> 이 매듭은 이렇게 묶고 나면은 나중에 풀릴 때 좀 풀리기가 애매합니다. 단단하게 걸릴 수도 있고. 자, 이렇게 요거는 요 매듭의 단점이에요. 이렇게 약간 이렇게 풀리기가 애매합니다. 그래서 이럴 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요 토글을 이용하는 거예요. 이거는 동네에서 제가 나뭇가지 주워서 구멍을 뚫어서 만든 거예요. 자, 요 토글이 있으면은 여기다 이렇게 줄을 그냥 통과시켜 주시는 거예요. 그리고 빠지지 않게 이렇게 묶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반대편은 이렇게 또 고리가 하나 있어요. 요, 요 토글이 자유롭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을 정도로 이런 링을 하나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요, 요 매듭은 뭐 어떤 거에 사용하셔도 상관없고 요 링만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사용하느냐. 자, 어, 요 링이 있죠? 요 링으로 요 줄, 토글 있는 줄을 낀 줄을 토글 위로 이렇게 올리고 요 링으로, 요게 순서가 잘못되면 안 돼요. 요 줄을 이렇게 위로 잡은 상태에서 요렇게 밑에서 위로, 밑에서 이렇게 빼줍니다. 그리고 당겨주시면 돼요. 자, 당겨줄게요. 자, 담요가 미끄러워가지고. <laughs> 자, 이렇게 하면 그냥 딱 고정이 됩니다. 그리고 풀으실 때는 가볍게 요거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. 나 막대기로 이렇게 살짝 돌려주시면 그냥 바로 이렇게 빠집니다. 간편하게 아주 풀리는 거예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요 링이 있고 막대 위로, 토글 위로 줄을 올린 상태에서 요 링 밑에서 위로 이렇게 껴주는 거예요. 그리고 당겨주시면 됩니다. 자, 당기면 당길수록 그냥 묶여요. 이런 식으로. 풀을 때는 살짝 돌려서 그 링 있는 대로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. 그럼 묶을 그 자시고 할 게 없어요. 이런 거 한번 묶어볼까요? 그러면 묶어지지 않는 거, 이런 거. 자, 이것도 낀 상태에서 링이 있고요. 막대 위로 줄을 올린 상태에서 링 밑에서 위로 걸어주는 거예요. 자, 단단하게 묶입니다. 아주. 그냥은, 그냥은 안 풀려요. 이 줄이 들어가는 거를 토글이 눌러주면서 스토퍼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단단하게 묶입니다. 풀을 때 이렇게 간단하게. 아주 간단하죠? 네. 이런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두 줄로 사용하는 방법도 있어요. 두 줄로 이렇게 껴서 두 겹으로 껴서 하면 좀 더 튼튼하게 할 수 있는데, 또 방법이 활용도가 여러 가지 있어요. 이렇게 또 두 가지로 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. 좀 전에 한 줄로 사용하셔도 되고, 이건 뭐 이런 나뭇가지나 우리가 캠핑 가서 이런 걸 여러 가지 묶을 때도 두 줄로 꼈을 때는 고리를 따로 만들 필요가 없어요. 두 줄로 했을 땐 고리 만들 필요도 없고 그냥 이렇게 그냥 그대로 걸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당겨주면 단단하게 묶이죠. 뭐 장작 그런 게 남았을 때 묶어둘 필요가 있다, 그럴 때 이런 방법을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괜찮죠, 이것도?
자, 이런 경우에도 사용할 수 있어요. 자, 똑같은 거죠. 어제 여기 지금 deck peg를 해야 되는데 덱가 살짝 모질래요. 여기는 이제 쇠가 박혀서 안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걸로 했는데, 이것도 이렇게 풀릴 때는 옆으로 살짝 돌려서 흔들어주면 빠지죠. 자, 이거 이제 프루지크 매듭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, 이렇게 또 두 겹으로도 묶을 수 있는데, 이런 경우에는 아주 유용합니다. 자, 요거를 요 고리에다 넣고, 예, 밑에 기둥에다 엮어줬죠. 그리고 똑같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밑에서 위로 톡을 위로 올려주고 당겨주는 거예요. 그대로 당겨주면 그대로 이렇게 묶입니다. 스토퍼처럼 딱 고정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사용하기도 아주 좋아요. 자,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그 일명 빨래줄 매듭 전에 가르쳐드린 그런 건데, 그거를 또 이렇게 토글을 이용해서 그냥 간단하게 묶어주는 방법이에요. 자, 반대쪽은 저쪽 끝에다가 제가 그 폴대에다가 끈을 연결했고요. 근데 이쪽 반대쪽이죠. 그리고 이제 테, 줄을 텐션을 잡기 위해서 사용을 한 건데, 자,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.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. 자, 자, 요거, 요 끝을 기둥 쪽으로 뒤로 돌려주고, 여기다가 링을 하나 만들어 준 거예요. truckers hitch 할 때도 이렇게 링을 하나 만들어 주잖아요. 그것도 그대로 이렇게 껴서 그냥 당겨주기만 하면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자동으로 잠겨 버리는 거예요. 이렇게. 전에는 그냥 줄만 가지고 했었는데, 이렇게 토글을 이용해서도 또 간단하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텐션을 짱짱하게 잘 잡아줍니다. 풀리지도 않아요. 토글이 쓰임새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당겨주기만 하면 자연적으로 당겨지기 때문에 아주 쓸모가 좋아요. 자, 요거를 또 바로 그냥 또 우리가 스토퍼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. 토글만 가지고도 또 스토퍼처럼 사용할 수 있는데, 끝을 폴대 있으면 폴대 걸어주면 되는데, 없을 경우에는 이렇게 풀러서 일단 여기다 한번 묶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묶어주고요. 여기도 이제 peg이라고 생각하고 peg에다 걸어주는 거죠. 걸어주고 이제 낄 구멍이 없잖아요. 여기에다가 이제 구멍을 하나 만들어주는 거예요. 요 토글만 빠질 수 있을 정도로. 자, 그리고 똑같이 끼고 당겨주게 되면 이렇게 바로 텐션을 바로 잡을 수 있어요. 솔직히 여기는 우리가 taut line을 이용해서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, 막대도 구멍 하나만 뚫어서 사용하면은 훨씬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뭐 솔직히 taut line 묶는 것보다도 훨씬 편하잖아요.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.
자, 요 방법, 요거는 좀 전에 그 똑같은 그 줄 끝에 요 토글을 걸은 상태인데 중간에다가 요런 또 토글을 하나 더 걸어줬어요. 이런 것도 갖고 다니면서 사용하기도 굉장히 편하겠더라고요. 이렇게 토글을 이용한 방법인데, 기둥에 좀 전에 제가 가르쳐드린 그 방법 그대로 걸어서 이렇게 좀 전에 그거죠. 그래서 그냥 당기면 좀 단단하게 걸려요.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요걸 걸어 놓은 이유는 이제 여기다가 우리가 뭐 캠핑이든 뭐 백패킹이든 가서 뭔가 걸어 놓고 싶을 때도 배낭을 걸으셔도 되고 이렇게 가방을 걸으셔도 되고 간단하게 걸 수 있는 이런 방법입니다. 예, 아주 굉장히 편한 그런 방법이에요. 이것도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. 자, 우리가 좀 전에 여기다가 가방을 매달았잖아요. 근데 좀 더 가방이든 뭐든 간에 약간 높낮이를 내 맘대로 조정하고 싶을 때, 뭐 부시크래프트에 보시면 이렇게 뭐 화롯대에다가 주전자를 걸어 놓고 우아래로 조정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. 예, 그런 방법인데 이것도 아주 간단합니다. 일단 좀 끝에다가 그냥 고리를 하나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bowline 고리를 만들었죠. bowline으로 고리 만들었고, 좀 전에 이 가방을 만약에 다시 한번 걸어 볼게요. 걸었을 때 이 고리를 이용해서 여기에다 나뭇가지 하나 이렇게 토글을 꽂아줘서 이렇게 걸 수 있어요. 걸 수 있는데 요거를 이제 높낮이를 조정할 수가 있답니다. 요걸 이용해서 자, 이렇게 위로도 걸 수도 있고요. 이렇게 밑으로, 이렇게 밑으로 걸 수도 있고요. 또 올릴 때는 이렇게 위로 해서 위로 조정할 수도 있고요. 주전자나 뭐 랜턴, 우리가 랜턴 같은 거 걸었을 경우에 이렇게 고리를 이용해서 하면 바로 예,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, 이런 거 이렇게 또, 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토글을 이용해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뭐 알아두시면 여러분들도 괜찮으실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뺄 때는 빼버리면 되고 그냥 나뭇가지 빼서 버리면 되는 거고. 예. 캠핑장 가셔서 심심할 때 이렇게 나뭇가지 같은 거 주워서 깎아서 이용해서 하시면은 재미도 있고, 또 딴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하면 또 뭔가 또 있어 보이고 그러잖아요. 또 예. 오늘은 이렇게 토글을 이용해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렸습니다. 모두 즐거운 캠핑 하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